레드 체크무늬 비키니인데요. 마감 처리도 절대 만 원대 아니에요. 하, 진짜 너무 예뻐. 문의를 정말 많이 주셔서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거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한 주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은 제가 최근에 비키니 몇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. 그래서 새로 구매한 비키니 하울 겸 평소에 많이 궁금해해 주셨던, 제 인스타에서 보고 문의를 많이 주셨던 비키니들도 몇 개 가져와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우선 제가 최근에 쉬인에서 엄청 이제 많이 뜨잖아요, 인스타에. 그래서 막 보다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. 저렇게 저렴한데 퀄리티가 나올까? 저 사진처럼 저만한 퀄리티가 나올까? 해서 몇 개를 구매해봤거든요. 다 만 원대였어요. 제가 시킨 모든 아이템들이 다 만 원대였고 만 원대가 가능한가? 저게 수영할 수 있는 퀄리티일까? 해서 시켰는데 다 너무 성공적이었다. 그래서 빨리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커버업 두 개, 비키니 두 개 이렇게 주문을 했거든요. 제가 또 주문하려고 했던 것들이 품절인 아이들이 많더라고요. 우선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, 이거 너무 예뻐. 짜잔! 이 leopard 패턴의 비키니인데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렇게 바깥에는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하의가 너무 귀엽거든요. 솔직히 이건 하의 때문에 주문을 했는데 짜라란! <laughs> 이렇게 미니 스커트가 달려있는 느낌의 이런 하의예요. 이거는 딱 진짜 뭔가 모래사장 위에서 비치타월 깔고 누워가지고 태닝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이런 느낌이거든요. 너무 귀엽죠? 이런 leopard 패턴의 비키니는 없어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제가 링크로 또 남겨드릴게요. 이 아이들 다. 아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이 퀄리티 정말 괜찮아요. 마감 처리도 절대 만 원대 아니에요. 이거 칠만 원대라고 해도 저는 구매했을 것 같은 퀄리티와 마감 처리예요. 그리고 안에 패드는 따로 들어있진 않은데 그냥 이런 얇은 패드 들어있는데 저는 비키니 안에 패드 넣어서 입는 거 안 좋아해서 그냥 이렇게 입을 것 같아요. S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저한테는 딱 맞네요, 사이즈가. 그리고 다음 이 비키니는 제가 핀터레스트에서 어, 이런 느낌의 비키니가 많이 보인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청량한 이 패턴, 이렇게 뭔가 리조트에서 입고 싶은 요 스트라이프 패턴, 다양한 색상들이 들어가 있죠. 이 아이는 제가 사진에서 봤을 때도 가슴 부분이 작아 보이지 해서 좀 큰 걸로 시키자. 너무 아무것도 가리지 못하면 곤란하잖아요. 입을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 사이즈 큰 거를 시키자 해서 M 사이즈로 시켰는데 어, 그래도 뭔가 이런 일반적인 이 비키니 대비 작은 느낌이 있거든요. 위아래는 괜찮은데 이 양옆이 조금 좁은 느낌? 근데 뭐 저는 그냥 입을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, 입어봤을 때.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, 이렇게 쓰리피스로 나와 있어요. 이건 쇼츠, 그리고 안에 이제 하의, 이렇게 쓰리피스로 나와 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. 너무 귀엽고 잘 산 것 같아요. 근데 아쉬운 거는 이 상의가 그럭저럭 잘 맞지만 이 하의가 좀 저한테 크다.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하의만 입으면 저한테 너무 클 것 같고 무조건 이 쇼츠를 같이 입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쇼츠도 살짝 큰 느낌이 있더라고요. 원래는 진짜 딱 핏되게 맞아야지 예쁘거든요. 이 핏이 살짝 큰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잘 입어줄 것 같아요. 빨리 해변가 같은 데 가서 입어주고 싶어요. 그리고 구매한 커버업! 인스타 무물에서 커버업들 많이 소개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커버업은 쉬인에서 예쁜 게 많아가지고 구매하려고 하는데 확실히 좀 예쁜 것들은 품절인 경우가 많더라고요, 제 사이즈는. 그래서 요 두 개 정도를 가져왔는데 요거는 상의 커버업. 사실 저는 이게 하의인 줄 알고 시켰어요. 그 머메이드 어쩌구라고 되어 있었는데 이런 그물 소재에 발목까지 내려오는 스커트였거든요. 머메이드 실루엣의 스커트였는데 이 상의가 왔다. 이게 둘이 같이 매치가 되어 있었는데 제가 잘 못 본 탓이겠죠? 해변가에서 이렇게 걸쳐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? 팔 쪽에 이런 디테일들 너무 귀엽고 이것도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들 앞에도 이렇게 꽃문양 디테일들 들어가 있고 이것도 만 원대였는데 가성비 good! 저는 이거 몇 번 입을 것 같아요. 여름마다 바닷가 갈 때 뭔가 저녁에 좀 춥기도 하잖아요. 해지면 좀 쌀쌀해지기도 하니까 그때 위에 걸쳐주면 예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이런 아이들 안에는 이런 레드 색상 비키니 위에다가 걸쳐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 비키니 위에 이 화이트 색상 커버업 걸쳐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쉬인에서 또 구매를 한 아이가 있는데요. 이거는 제가 해변가 가가지고 너무 드레스로 입고 싶어가지고 약간 해 질 때쯤에 뒤에 빨간 노을 입고 앞에서 이런 시스루 롱 원피스 입고서 안에 비키니 입고 그 앞에서 이제 찍는 그런 느낌 뭔지 아시나요? 나만 알아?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. 제가 이거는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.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목까지 내려오는 기장. 여기 안에 이 leopard 패턴 비키니 입고서 입어줘도 예쁠 것 같지 않아요? 이렇게. 너무 예쁠 것 같다. 이렇게 시킨 것들이 이제 쉬인이고 나머지는 인스타에서 입고 보여드린 것도 있고 아직 안 입은 아이들도 있는데 우선 제가 최근에 데이즈데이즈 제품 인스타에서 한강, 한강 수영장에서 입은 제품인데요. 이것도 많이들 물어봐 주셨어요. 어디 제품이냐고. 짜잔! 너무 귀엽죠? 이 레드 체크무늬 비키니인데요. 이 데이즈데이즈 제품은 좋은 게 확실히 뭔가 저희 나라 여성의 몸에 맞춰서 나와서 그런지 비키니들이 대체적으로 부담스럽지가 않아요. 팬티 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데이즈데이즈 제품 저는 진짜 잘 입고 있어요. 지금 제가 보여드릴 아이들도 되게 많거든요. 또 레드 색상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비키니 한강 수영장에서 너무 잘 입었어요. 저는 사이즈는 S 사이즈로 입었고 이거는 그냥 단독으로 입었을 때 예쁜 것 같아요. 위에 뭐 걸쳐도 좋지만 단독으로 입고 사진 찍었을 때 너무 예쁘고 딱 제가 가지고 있는 캐논 카메라로 찍었을 때 플래시 터트려서 찍었을 때 너무 색감이 예쁘게 나오는. 그리고 또 데이즈데이즈 제품 몇 개가 더 있는데요. 이거는 제가 작년에 베트남으로 휴양지 갔을 때 입었던 레드 색상의 진짜 쨍한 레드 색상. 제 최애 비키니 중 하나인데 이걸 입었는데 많은 분들이 진짜 좋아해 주셨거든요. 이 아이 입었을 때. 이거는 너무 예쁜 게 이 앞에 금장 로고가 너무 예쁘고 확실히 퀄리티가 좋아요. 딱 입었을 때 이것도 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. 진짜 쨍한 레드잖아요. 뭔가 다홍색 한 방울 섞인 듯한 이 레드랑 살짝 비교해보면 이런 느낌? 얘는 핑크 한 방울 섞인 레드, 얘는 다홍 한 방울 섞인 레드. 그리고 착용감이 무엇보다 너무 좋았어요. 이 비키니 입었을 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. 그리고 하의도 이 로고가 너무 예쁘다. 이 앞에 이 금장 로고 너무 예쁘죠? 이거 한 번 더 입고 싶어요. 작년에 입었지만 한 번 더 입고 사진 찍고 싶은 아이고 사진 찍었을 때 진짜 예뻤어요. 뭔가 큐티 섹시 느낌? 중요하잖아요. 너무 섹시하기만 하면 또 재미가 없고 그 cute한 느낌 한 방울 넣어주면 또 좋잖아요. 그리고 진짜 진짜 문의 많이 주셨던 아이. 이 비키니는 홀스앤베리스라는 브랜드의 비키니인데 이 브랜드는 제가 처음 구매를 했었는데 작년에 이 도트 패턴의 비키니예요. 진짜 안에 아무 패드도 없어요. 정말 그 해외 언니들이 해변가에서 입고선 태닝하는 딱 그런 정말 이 민자 비키니거든요. 이 천 하나로 된 비키니? 근데 너, 저는 이런 비키니가 편하더라고요. 저 패드 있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그냥 딱 정말 본연의 그 모양을 보여줄 수 있는 <laughs> 그런 비키니인데 저는 편했어요. 그리고 뒤에가 묶는 게 아니라 이렇게 후크 형식으로 딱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또 안전하기도 하고 이거 문의 정말 많이 물어보셨어요. 어디 거냐고. 이렇게 홀스앤베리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한국 브랜드 같지 않아 보였어요. 해외 브랜드 같았는데 한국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. 이것도 이번 연도에 한 번 더 입고 싶은 도트 비키니예요. 폴카도트의 트렌드가 다시 돌아왔잖아요. 한 번 더 입고 싶은. 그리고 이거는 커버업 비키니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데이즈데이즈 제품인데 제가 아직도 한 번도 못 입은, 근데 빨리 입고 싶어서 고대하고 있는 비키니거든요. 너무 예뻐요. 이거 정말 이렇게 마찬가지로 쓰리피스로 되어 있어요. 하, 진짜 너무 예뻐. 이 데이즈데이즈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. 아직 제가 입질 못해서. 여러분 이 색감 보이시나요? 이 형광 그린 색상. 그리고 패턴은 뭔가 zebra, 이 얼룩말 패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죠? 그리고 또 앞에는 이런 은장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. 해보면 이런 느낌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하의 마찬가지로 양옆에 이 은장 장식이 들어가 있고 쓰리피스라고 했잖아요. 이렇게 또 하의에 둘러줄 수 있는 커버업이 들어가 있어요. 한번 묶어주기 좋은. 그리고 이게 줄이 또 긴 거 보니까 허리 몇 번 둘러주기 좋은 길이네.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한 번 더 해서 뒤에서 한 번 더 묶어줘도 되는 이런 느낌이죠.
이거 진짜 너무 빨리 입고 싶어요. 사실 작년부터 제가 가지고 있던 비키니인데 이미 여름이 지나버려서 못 입었던 아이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도 입지 못하고 있네요. 한강 수영장이든 어디든 가서 입어줘야겠어요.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가 상의만 남아서 상의만 구매를 했던 아이인데 이것도 작년에 제가 입었을 때 문의를 정말 많이 주셔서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거든요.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하게 귀엽고 키치한 느낌의 아이인데 짜자잔! 요 베리들이 들어가 있는 비키니인데 이거는 글로니의 제품이에요. 이렇게. 이거 제가 딱 매장 갔을 때 딱 하나가 남아있는 거예요. 안 살 수가 없었어. 하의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. 너무 귀엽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제가 작년에 베트남 갔을 때 입었는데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. 앞에 이 리본 달린 디테일도 너무 귀엽고 끈 쪽이 이렇게 두껍잖아요. 그 일반 비키니 같지 않게 이 부분도 귀엽고 하의는 얘를 같이 입었었나? 했었을 거예요. 레드 색상 이렇게 같이 입었었던 것 같고 근데 사실 뭐 꼭 셋업으로 입을 필요는 없잖아요. 모든 비키니를. 그래서 뭐 이렇게 입어도 되고 아니면 체크 패턴 이 아이랑 입어도 되고 이렇게 여러분 이번에 구매한 이 가성비 비키니들 제가 가지고 있는 많이 궁금해주셨던 비키니들 몇 개를 보여드렸는데 이번 여름도 여러분 저희 핫하게 보내자고요. 예쁜 비키니 입고 사진 왕창 찍고 아 그리고 제가 어떤 카메라로 찍었는지 많이 궁금해해주시는데 제가 인스타에 보통 비키니 입고 올린 작년에 올린 아이들은 이런 아이들은 다 이제 캐논 지 세븐 엑스로 찍은 아이들이고요. 이런 거는 또 핸드폰으로 찍은 아이들이거든요. 요거는 또 캐논 지 세븐 엑스로 찍은 아이들이고 뭔가 제가 느꼈을 때는 해변가에서는 이렇게 카메라, 플래시 터트리는 지 세븐 엑스 쓰리 카메라로 찍었을 때 잘 나왔고 이런 수영장에서는 핸드폰으로 찍었을 때 색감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궁금해하실까봐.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.